11월 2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의 심령과 삶 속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 391장입니다. 391장 찬송하십니다.
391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6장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6장 1절 말씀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6장 1절로 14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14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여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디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느헤미야 6장의 말씀은 느헤미야의 그 성벽 건축이 재건이 막바지에 이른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은 6장 1절의 말씀인데요. 그 성벽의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그들이 들었다, 이런 말씀이 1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벽을 지어서 서로 연결하는 그런 작업들이 계속되고 있었고, 그 성벽을 잇는 일들이 거의 다 마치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그런데 이 성벽을 재건하는, 쌓는 일에는 대적들이 있었던 것을 느헤미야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벽이 재건되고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것을 방해하는 대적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외부에 있었던 대적들과 또 그들과 연결된 결탁한 내부의 그런 지도층들이 느헤미야의 이 작업을 방해하고, 그리고 그 작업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그 의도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벽 재건이 거의 다 마쳐질 때까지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이 느헤미야를 위협하고 그리고 유혹하고 그래서 그 성벽이 재건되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대적들이 오늘 또 6장의 1절에 먼저 등장합니다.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그리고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 이런 표현이 나오죠. 산발랏과 도비야가 가장 대표적인 느헤미야의 대적이었습니다. 그와 더불어 아라비아 사람들, 또 4장 7절의 말씀에 보면 암몬 사람들, 또 아스돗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 대적들은 동서남북으로 이 느헤미야를 에워싸면서 반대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사람들, 또 동쪽에 있는 사람들, 남쪽에 있는 사람들, 여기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사마리아의 총독이었다. 그러니까 그는 동쪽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라비아 사람들, 이 남쪽에 있는 사람들, 암몬 사람들, 이 동쪽에 있는 사람들, 또 아스돗 사람들, 이들은 그 남서쪽에 있었던 사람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을 둘러싼 모든 민족들이, 사방의 대적들이 이 느헤미야의 작업을, 성벽을 재건하는 작업을 집요하게 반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반대의 그런 의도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요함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산발랏과 도비야 가운데 먼저 그 느헤미야를 향해서 음모를 꾸미고 그리고 그 성전 성벽 재건을 중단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먼저 가지고 등장하는 인물은 산발랏입니다. 2절에는 산발랏이 다시 등장합니다. 산발랏과 게셈이 사람을 보내죠. 그리고 느헤미야에게 오노 평지로 오라, 그리고 만나자, 이렇게 그 제안을 합니다. 오노 평지에서 만나서 서로 의논하자, 그렇게 얘기하는 것, 겉으로 보기에는 호의로 보이지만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 의도를 간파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하는구나, 나를 해하여서 이 성벽 재건을 중단시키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악한 의도가 있다는 것을 느헤미야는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이 오노 평지로 와서 만나자고 하는 이 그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내가 큰 역사를 하고 있는데 그 큰 역사를 중지하고 당신에게 가는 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대답하죠.
근데 흥미로운 것은 이 똑같은 대화가 오노 평지로 와서 우리가 만나자라고 하는 대적의 제안과 이 느헤미야의 대답이 동일한 대답이 네 번이나 계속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4절에 보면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대적들이 있는데 우리의 선한 일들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가 회복되고 이런 일들을 결코 원치 않는 악한 대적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대적들은요, 그 의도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집요합니다. 여기 그 산발랏의 모습도 그랬고요. 이 네 번이나 똑같은 말로 이 느헤미야를 위협했고요. 그리고 그 죽이려는 음모를 포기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네 번으로도 끝나지 않습니다. 5절에 보면 다섯 번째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섯 번째 똑같이 그 사람을 보내서 오노 평지로 오라 이렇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5절에 보면 그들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고대 사회에서 봉하지 않은 편지는 공개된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읽을 수 있는 편지, 읽지 못하는 편지는 반드시 봉하게 되어 있는 편지죠. 그러니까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냈다는 것은 공개했다는 것이고, 공개했다는 것은 누구나 읽어서 그 내용을 알 수 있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산발랏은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의 내용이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이 성벽을 쌓는 것은 당신이 왕 되려고 한다. 예언자들을 시켜서 당신이 왕이 되었다고 말하게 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페르시아의 왕을 모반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안다. 모반을 이야기합니다. 왕이 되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들이 퍼져나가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한 것은 이 느헤미야가 이 편지를 받고서 위협을 받고 그래서 자신들에게 나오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음모가 이 편지에 담겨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느헤미야는 흔들리지 않죠. 그런 일 없다. 나는 그런 의도가 없다. 그 말은 당신들이 지어낸 말이다. 그 대적의 그런 음모에 휘둘리지 않고요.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려고 하는 이 모든 음모의 의도를 느헤미야는 그렇게 정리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집요하게 나를 향해서 협박하고 음모를 꾸미고 하는 이유가 뭘까? 그것은 이 거룩한 일을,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를 회복하는 일을 위하여 반드시 필요한 이 성벽 재건의 일을 하는 일을 두렵게 하고, 그래서 두려움 가지고 이 일을 포기하게 하려는, 중지하게 하려는 악한 대적들의 그런 계괴이고 관계이다라고 하는 것을 느헤미야는 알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9절의 말씀에 보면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렇게 알고 있다는 거죠.
영적인 대적들의 이 모든 궤계와 음모와 협박과 시험과 이 모든 것들이 집요하게 이루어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직접적으로는 해할 수 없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들은 두렵게 하고자 하는 마음들을, 두려운 마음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심어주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두려움이 주제가 되어서 14절까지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13절에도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14절의 말씀의 후반부에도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 악한 대적이 앞에는 산발랏이라고 하는 이 사마리아의 총독이었던 사람의 그런 시험이라면 10절 이하에는 내부에 있었던 대적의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이 스마야라고 하는 사람이 10절에 등장합니다. 스마야가 아프다는 말을 듣고 느헤미야가 그를 찾아가죠. 그러자 그는 마치 느헤미야를 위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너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를 찾아올 것이다. 그러니 너는 너 있는 곳에 있지 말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서 문을 닫고 거기에 피하라. 10절의 하반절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선한 의도를 가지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그것은 악한 대적과 결탁된 그런 선지자의 그런 예언이라고 하는 사실을 느헤미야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12절에 보면 이 스마야가 하는 말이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외적들과 대적들과 결탁된 내부의 선지자들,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이 느헤미야를 반대했던 거죠. 그러면서 이 느헤미야를 향해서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찾아오는데 피하라, 하나님의 전에 가서 그 외소에 머물면서 문을 닫자. 근데 이게 왜 음모라고 말하고 있느냐면 이 느헤미야는 예언자, 그 제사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인데도 마치 들어가도 되는 것처럼 유혹하고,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봐라, 느헤미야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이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며, 이렇게 해서 그 악한 말을 지어서 나를 비방하게 함이라. 13절의 하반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 의도를 느헤미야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의 의도를 따라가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신을 두렵게 하라고 있는 외부의 세력이든 내부의 그들과 결탁된 그런 사람들이든 그 두렵게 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소행을 그는 알고 있었고 파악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가 느헤미야가 하고 있는 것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두렵게 하는 상황을 가지고 가서 기도했다는 거죠. 9절의 말씀에도 보면 그 두려움을 고백하면서 이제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 절 14절에도 보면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느헤미야 6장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에 당하는 어떤 위협이나 음모나 나를 두렵게 하는 말이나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두렵게 만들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결국 그 일을 이루실 수 있게 하시기 때문이죠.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악한 의도와 또 위협과 음모와 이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하나님의 힘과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끝까지 주의 선한 일들을 감당해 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기도하며 주의 선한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저희를 통해서 이 땅에 이 시대에 꼭 필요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또 선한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저희들을 두렵게 만드는 상황들이 옵니다. 주님, 그 상황 가운데 저희들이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의 선한 능력을 구하며 악한 대적을 향해서는 주님께서 판단하시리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지치지 않고 두려워하며 믿음의 길을 주께서 맡기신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그 기도의 자리에 찾아나와 주께 맡기고 주의 선하신 능력을 구하는 믿음의 종들에게 주님 능력과 지혜와 건강과 주님 선한 마음을 또 열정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 이 시간에 저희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님 새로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주께 주의 선한 능력을 구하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권능의 손으로 그들을 덮어 주셔서 그들이 주님 주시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저희의 삶에 주가 되어 주시며 저희와 동행하시며 저에게 주의 선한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